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어, 이제 코로나의 어떤 규제가 많이 완화가 되고, 어, 우리의 어떤 삶 속에서 많은 제약과 족쇄로 다가왔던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게 사라짐으로 인해서 어, 예전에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일상의 소소한 그런 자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모습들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일상이 되어져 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코로나의 위험은 우리 가운데 도사리고 있고 어, 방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어, 비록 어, 규제가 완화되고 우리 일상에 여유가 생겼다라고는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 상황에 각별히 유념하시고 항상 이, 이 건강관리를 잘 하시면서 어, 항상 그런 어, 최상의 컨디션과 모습 속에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봉상의 모든 청년들 그리고 우리 봉상의 성도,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 시간 함께 나눌 어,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입니다. 여러분은 삼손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어, 힘, 예, 또, 예, 힘. 예, 힘 빼고는 딱히 떠오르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어찌 보면 예, 삼손은 뭐 힘의 대명사라고 이야기할 만큼 예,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고 있, 듯이 엄청난 그런 이 괴력을 소유했던 인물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도 삼손에 대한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 물어보면 뭐 긴 머리에 엄청난 힘, 맨손으로 사자를 때려잡는 초인적인 파워, 그리고 나귀 턱뼈로 천명의 블레셋 사람을 무찌르는 이런 용감한 모습, 어, 이런 모습들을 주로 얘기를 합니다. 어, 이런 모습 속에서 어, 공통적으로 발견하는 이미지는 삼손은 괴력을 소유했고 어마무시한 능력을 지닌 어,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그런 이미지를 우리가 어, 떠올려 보게 되는데요. 어, 이런 보편적인 이미지 때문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삼손하면 우락부락하고 뭐 이게 머슬 가득한 어, 그런 삼손의 모습을 쉽게 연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관념이 고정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삼손이 그러한 힘을 발휘하게 된, 그런 힘을 소유하고 그런 힘을 나타나게 된 그 근본이 따로 있기 때문이죠.
성경의 말씀을 살펴보면 삼손이 큰 힘을 보일 때에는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 또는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어 이 구절이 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그 능력이 그와 함께 함으로 인해서 삼손이 이와 같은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에서 삼손이 힘을 발휘할 때 등장하고 있는 이 표현에 우리는 더욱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현이 왜 이러한 삼손이 능력을 발휘하는 그 대목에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더욱더 삼손을 주목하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삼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나실인입니다. 이 나실인이란 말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구분된 자, 구별된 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일평생 혹은 이 특별한 헌신을 위해서 이 한시적으로 세상과 단절하고 스스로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자신을 봉헌한 자, 이게 바로 나실인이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나실인은 자신이 나실인으로서 어느 정도 얼마만의 기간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어떻게 드려지느냐가 나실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다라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실인은 스스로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한 사람이 바로 나실인입니다. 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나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봉헌하였기 때문에 이제 나의 것, 나의 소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그 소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나실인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라고 의미를 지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어, 혹자는 이런 분들을 가리켜서 이 시대의 영적 나실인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 그러한 의미에서 더 나아가서 뭐 저와 같은 이런 목회자나 귀한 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영적인 나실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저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시대를 살아나가는 모든 크리스천들이, 우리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영적 나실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 나실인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난 설교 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모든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걸어나가는 모든 인생 속에서 우리가 해결하고 우리가 고민하고 우리가 맞닥뜨려야 될 모든 인생의 과정들, 고난, 여건, 그 모든 것들을 진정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해결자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까닭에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나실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즐거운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닥쳐옵니다. 때로는 고난이 다가올 때도 있고, 때로는 복잡한 문제로 골머리를 썩을 때도, 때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서 가슴 저리며 속상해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우리 인생의 희노애락 속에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그리고 그 모든 가운데 주어지는 진정한 정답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 모든 인생 속에서 해결한, 해결해 나가야 할 인생의 그런 여러 가지 질문들, 고민들, 문제들, 그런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진정한 해결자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의 정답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내 인생의 참된 주인이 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 인생 속에 닥쳐오는 많은 고난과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쓰고 용쓰고 내가 가진 어떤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해결해 보고자 한다 하여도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능력에도 한계가 있고 우리의 지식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닥쳐오는 모든 고난과 문제를 해결하는 데 역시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그 하나님, 그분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완벽해질 수 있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모든 삶의 고난과 문제와 역경들을 헤쳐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정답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찾고 그 인생의 정답이 하나님께 있노라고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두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어 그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이러한 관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이러한 믿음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능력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은혜가 되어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 지금 내가 가지고, 소, 가지고 있고 소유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 역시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그분의 소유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 나실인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는 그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소유된 나실인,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저마다 그 사람에게 맞는 연장과 도구를 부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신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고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맞는 은사와 달란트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나라 옛 속담에도 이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크리스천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맞는 연장과 도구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 모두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은, 은사와 달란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하고 이것을 잘 개발하고 다듬어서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내가 받은 그 은사를 통해서 달란트를 통해서 더욱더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영적 나실인이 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주신 이 은사, 내게 주신 이 달란트, 이것을 어디서 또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이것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 여쭈어 가면서 내게 주신 그 연장과 도구에 대한 올바른 사용법을 물어나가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연장과 도구를 주실 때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때가 되어서 부르시면서 그 때가 이르렀을 때 이러한 연장과 도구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별하여 부르시고 그 사람에게 맞는 연장과 도구를 부여해 주시기도 합니다.
이 후자에 해당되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이 삼손입니다. 삼손은 태어나면서부터 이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연장과 도구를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삼손은 이 연장과 도구가 자신의 것인 것 마냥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에게 이러한 놀라운 능력과 은사가 자신 가운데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듯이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연장과 도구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이것들을 사용하며 살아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삼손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이 사사기 십삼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런 하나님의 도구와 연장을 가지고 자신의 뜻과 목적을 위해서 방탕하며 살아나가는 삼손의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이 본인이 이 나실인임에도 임을 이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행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뜻대로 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가시기 위해, 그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해 나가시기 위해 삼손에게 이렇게 놀라운 그런 능력과 그런 힘을 부여해 주셨지만 안타깝게도 삼손은 자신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힘을 가지고 그저 사자를 맨손으로 때려잡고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서 그 꼬리에 횃불을 달아 불을 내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곳에 이러한 능력을 사용하고 그 능력을 허비하고야 말았습니다. 어찌 보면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삼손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능력과 은사, 달란트를 마치 자기 것인 것 마냥, 자신이 그 힘의 주체인 것 마냥 살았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 없었겠구나라고 생각을 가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삼손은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 없이 오직 자신의 뜻과 목적에 따라 이러한 힘을, 능력을 사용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고야 말았습니다. 삼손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도 이와 같은 중대한 실수를 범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삼손이 사랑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바로 들릴라였습니다. 그런데 어, 이 삼손이 이 들릴라라는 여인을 마음에 흠모하고 그 여인을 사랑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들릴라를 회유하고 설득하는 무리들이 등장하는데 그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었습니다. 앞선 십사 장과 십오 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삼손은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단히 미움을 사게 됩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지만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서 그 꼬리에 횃불을 끼워놓고 블레셋 사람들이 농사를 짓던 농경지에 풀어서 그 모든 농사를 한순간에 헛것으로 만들어버린 그런 사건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건을 벌이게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삼손이 이 블레셋 딤나 여인과 이 결혼을 하게 되고 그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게 되는데, 그 여인과의 이 결혼 잔치 때에 이 그 참여한 삼십 명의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삼손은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냈고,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유혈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결혼 잔치가 변질되어지게 됩니다. 청년들은 삼손이 낸 그 수수께끼를 맞추기 위해서 아무리 힘써도 그 정답을 알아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삼손의 아내를 협박합니다. 만약 삼손이 낸 수수께끼의 정답을 우리에게 알려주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 집을 불살라버리겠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협박에 못 이겨서 삼손의 아내는 삼손을 회유해서 그 정답을 알아내게 되고 그 정답을 이 청년들에게 알려주게 되죠. 이에 삼손은 아스글론에서 삼십 명의 사람을 죽이고 그들을 누럭질하여서 그 노략물로 이 청년들에게 수수께끼의 정답을 맞춘 선물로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에 분노하여 자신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돌아가 버리고 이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야 할 결혼식장이 이러한 유혈 사태로 변질되어 안타까운 상황으로 이, 그 상황이 바뀌어 버리게 되자 삼손의 아내의 이 아버지는 삼손이 그녀를 버린 줄 알고 그 아내를 삼손의 친구에게 시집을 보내게 되어버립니다. 나중에 삼손이 자신의 아내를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그때는 삼손의 아내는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삼손의 장인이 이야기합니다. 네가 너의 아내를 미워하는 줄 알고 너의 아내를 너의 친구의 아내로 시집보냈다. 상황이 이러하니 아내의 여동생을 다시 아내로 맞아들여서 결혼을 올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삼손이 이제 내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떠한 해를 끼치더라도 변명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벌인 사건이 바로 여우 삼백 마리의 꼬리에 횃불을 붙여 그 농작물에 불을 지른 그런 방화 사건이었어요. 갑자기 이 삼손으로 인해서 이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된 블레셋 사람들은 왜 일이, 이 일이 벌어진, 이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가의 그 원인을 파악하게 되었고, 삼손이 이러한 일을 벌이게 된 그 원인이 바로 삼손의 전처와 그의 장인으로 인해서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이 사건이 원인이 된 삼손의 전처와 그의 아버지를 불살라 죽이게 되어버리죠. 그런데 이 소식을 들었던 또 삼손이 이 소식을 듣고 분노해서 그들에게 또다시 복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게 되죠. 이처럼 블레셋에게 많은 해를 가하고 그리고 엄청난 피해를 입힌 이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있어서 눈의 가시와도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이 삼손을 죽이고자 했지만, 삼손을 없애고자 했지만 쉽게 그 삼손을 처리하거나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는 삼손의 마음을 빼앗았던 그 들릴라를 매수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삼손을 유혹하면서 그 힘의 원천이 무엇인지, 그 힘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밝혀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고야 말았습니다. 세 차례의 실패 이후에 들릴라는 다시 한번 삼손에게 간청을 하며 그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이제 들릴라는 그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삼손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연장과 도구를 대하는 그 태도가 어떤 태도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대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머리카락이 잘렸다는 이유로 인해서 삼손이 힘을 못 쓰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삼손에게 이 놀라운 힘과 능력을 주신 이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단순히 이 머리카락에 얽매여서 그러한 힘을 제대로 공급하시지 못하는 그런 분이십니까? 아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손이 머리를 밀려서 힘을 잃어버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 모습을 쉽게 이해하고 수용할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왜 삼손은 머리를 밀리고 힘을 잃어서 나중에 말씀에도 나오게 되겠지만 그러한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단순히 머리를 밀려서 힘을 잃었기 때문에 그가 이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일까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삼손이 진정 힘을 잃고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그 진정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삼손이 이러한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 보았는데, 삼손은 앞서 이야기해 말씀드렸지만 자신에게 이 힘과 능력을 부여하신 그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 자신이 이러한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자신에게 부여받은 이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는 깊이 고민하지 않았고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켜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그런 삼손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셨겠습니까? 삼손이 나를 버렸구나. 나를 외면했구나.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는 그런 삼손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도 종국에는 삼손을 생각치 않으시고 그를 외면해 버리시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삼손은 이와 같은 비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머리카락을 밀지 못하게 한 것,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담아주신 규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그것은 어떠한 상징, 상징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라는 상징을 담고 있는 규율이었습니다. 이런 단순한 상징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삼손의 연장과 도구는 이러한 상징에 얽매이거나 묶여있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보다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삼손에게 이러한 연장과 도구를 주신 분이 누구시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그것을 삼손이 행하고 삼손이 보이고 삼손이 나타냈기 때문에 그것이 삼손의 것처럼 보이지만 종국에 그것을 삼손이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연장과 도구의 실소유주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기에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연장과 도구도 이와 같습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 내게 주신 은사, 재능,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에 대한 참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께로부터 그것을 임대받아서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임대받아 사용하는 우리의 달란트, 우리의 재능, 우리의 은사, 이것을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용쓰고 갈고 닦아도 하나님만큼 그것을 제대로 살려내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은사와 능력의 참 소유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곳에 앉아 계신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임대받으셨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은사와 능력의 참된 소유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맡겨보셨습니까? 지금까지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못하셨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라도 그 모든 것의 소유, 참 소유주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주신 모든 은사와 능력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그리고 누구보다도 완벽하게 알고 계시고 그것을 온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지하고 의탁하고 온전히 맡겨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은사와 능력을 보다 완벽하게 사용하며 나아갈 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삼손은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연장과 도구를 부여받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때문에 많은, 사, 많은 신학자들이 이러한 삼손을 가리켜서 하나님께 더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인물이었지만 그러지 못한 안타까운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삼손은 나실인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연장과 도구가 마치 자신의 것인 것 마냥 함부로 사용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성경 이 사사기에서 기록된 말씀과 같이 많은 실수를 저질렀던 사람이 삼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이러한 삼손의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봉상의 청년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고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것이 과연 누구로부터 주어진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의 실소유자가 누구이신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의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았다면 이제 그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실수하지 않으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그리고 완벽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완전한 길로 이끌어 주시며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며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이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의탁함으로 인해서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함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청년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